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요, 키핑장에 늦게 왔어요. 지금 5시가 넘어가는 상황이랍니다. 오늘은요, 저도 집에서 살림하는 주부잖아요. 냉장고가 텅텅 비었더라고요. 그래서 마트 가서 시장을 하나 가득 받아가 냉장고를 빡빡 채워놓고 왔더니만 조금 늦었어요. 지금 해가 뉘엿뉘엿 이렇게 지고 있는데 키핑장에 엄청나게 뜨겁다 생각하고 왔는데, 자, 저녁에 5시쯤 되었는데요. 이렇게 지금 온도가 33도, 습도가 30%예요. 이 정도면 키핑장 환경으로는 아주 괜찮다 하는 그런 온도와 습도라고 생각합니다. 33도가 괜찮냐 하실 거지만 보통 키핑장에 온도가 40도, 39도 이 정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저녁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33도 정도면 괜찮고요. 제가 있는 이 키핑장에는 바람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쪽에서 오는 바람이 굉장히 시원한데 오늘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요. 또 분갈이 하잠도 아니랍니다. 그래서 옆에 이웃님과 함께 오늘 한 게요. 제가 요거 잠깐 러블리 로즈 요렇게 지금 모습 보여드렸는데 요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장판 깔았어요. 여기도 이 방부목이거든요. 방부목에 여기서 분갈이를 하면 방부목하고 방부목 사이에 마사가 끼고 물이 흐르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웃님하고 셋이 다이를 이렇게 위에다가 장판을 이웃님께서 얻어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서로 사이좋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사장님한테 요 피스만 박아달라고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가지고 요걸 깔았답니다. 요걸 깔고 나니까 여기서 뭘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저분해지면 나중에 또 요 장판만 싹 걷어내서 하면 되거든요. 요거 말씀드릴게요. 우선 러블리 로즈가 계속 잎장을 떨어뜨리고 이렇게 약간 병증도 보이고 해서 제가 뽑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뽑으려고 생각하다가 어차피 요 목대도 예쁘지 않고 너무 길어가지고 적심해서 또 잎꽂이를 하든지 적심을 하든지 하면 어떻겠냐 하는 구독자님의 의견이 있어가지고 제가 적심해서 새 뿌리 받아서 그렇게 한번 해볼 거나 하고 제가 가위로 요만큼 이렇게 잘랐답니다. 그런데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잎장을 이렇게 계속 떨구고 잎장에 거뭇거뭇하니 병증을 보이고 살균제를 계속 해도 하나둘씩 떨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남아있는 얼굴이 별로 없어요. 다 요 정도랍니다. 뽑으려다가 잘랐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거 보세요. 제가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햇빛 때문에 공중에서 뿌리가 나서 목대가 당연히 새카말 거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단면이 깨끗해요. 물론 자, 이렇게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단면을 제가 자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잘라놓은 지가 한 30분이 됐다고 그새 끄들끄들 말리긴 했는데요. 요 단면이 너무 깨끗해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 있죠. 어디에서 병균이 타고 올라와서 요것도 한번 잘라 볼게요. 제가 이렇게 자르면요, 이렇게 봐요. 검은 부분이 하나도 없죠. 방금 금방 자른 거. 요것도 이렇게. 요거는 약간 색깔이 진하게 보이는 거는 제가 가위로 커팅을 해서 그래요. 제가 칼로 한번 빌려와서 잘라 볼게요. 자, 제가 한 손에 카메라를 들어서 요거요, 알코올 손 소독용 에탄올이랍니다. 요걸로 도구 소독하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요거 집에 아주 그냥 널러 다니거든요. <laughs> 여기저기 흩어져서 엄청나거든요. 이거 쓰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자, 커팅 칼을 이렇게 했습니다. 칼로 한번 단면을 잘라 볼게요. 잎장에 조금이라도 먹어 들어간 게 있어야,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칼은 치워놓고, 자, 깨끗하죠? 근데 잎장을 떨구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요것도 제가, 자, 모조리 요 커팅한 단면도 깨끗하죠. 이게 왜 그런지 혹시라도 <laughs> 아시는 고수님들 계시면 한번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잎장을 자꾸 떨궈 갖고 뭐 이꼬지 하잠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여기 까만 부분이 전혀 없거든요. 다죠. 어쨌든 요걸 시간을 끌을 수가 없으니까 요거를 말려가지고 뿌리가 내리는지 보는지, 더 이상 잎장을 떨구는지, 아니면 나머지 잎장 조금 넓은 거, 이런 거는 잎꽂이 몇 개, 뭐 몇 개 해도 별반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하루 이틀 지켜봤다가 잎꽂이를 전부 하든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이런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목대가 타고 올라오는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냥 요대로 그냥 한번 놔둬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시험 삼아 해볼 거고요. 자, 말려도 볼 거고 잎꽂이도 한 부분으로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금 일찍 오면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분갈이 할 대상, 요것도요 아주 공중뿌리가 엄청나고 저 속에 새까말 정도로 하엽이 엄청나거든요. 요거 라밀라떼 철화예요. 이렇게 생겨서 분갈이도 해주고 좀 하려고, 이제 되도록이면 여름 분갈이 폭염이잖아요. 폭염이라 분갈이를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도 그래도 급해서 시간 있을 때 하려고 요것도 이렇게 합식한다 하고 물을 빵빵 먹여놨어요. 지금 저면관수를 했더니 물을 탱탱 먹어서 오늘도 요거 사실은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요, 이분 옆에 이웃님께서 또 다른 이웃님이 계신데요. 아, 핑크루비가 얼마나 많은지 굉장히 많아요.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웠다는데 핑크루비 숫자가 뭐 10포트도 넘는 것 같아요. 크고 작고. 그래서 와, 핑크루비가 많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더니 요걸 하나 키워보라고 요걸 또 하나 얻었답니다. 아, 그런데요, 제가 하나 진짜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웃님 건데 이 핑크루비 금이 있는데요. 제가 백금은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없지만 백금은 영상에서 많이 봤어요. 저쪽으로 가면서 제가 이거 움직이면 어지러우니까 이걸 들고 가겠습니다. 아주 귀한 핑크루비 황금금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 번씩 구경을 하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뭐 감상하시고 힐링도 하시라고 이렇게 이웃님 옆 선반으로 왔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기가 막히죠. 화분도 예쁠 뿐만 아니라 이 금 발현이 이렇게 이쁘게 다 들어갔더라고요. 층층이 입장에 이 금이 안 들어간 게 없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뿔그스름하게 이렇게 점도 찍고 물도 지금 살짝 들고 있어요. 이제 폭염 시작인데 저는 핑크루비를 지금 다 물러서 뽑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이웃님은요, 제가 오늘은 소개는 나중에 하고 이 핑크루비만 영상에 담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세요. 요거는 복륜금이고 이렇게 아주 골고루 들어간 아주 귀한 아이라 제가 이렇게 한번 구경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 이것도 아주 착한 가격으로 데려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가격이 얼마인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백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가성비가 좀 착하잖아요. 요거는 조금 몸값은 있다고 하는데 아주 그래도 거의 뭐 반 가격에 데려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감상을 한답니다. 백금이 아니고 노란 금이에요. 노란 금. 이걸 뭐라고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거기다가 아기까지 이렇게 따글하게 있는데 금이 전부 이렇게 들어가 있답니다. 그런데 이 이웃님께서, 요거는 지난번에 영상에 담아들었던 이웃님이 아니고요. 반대쪽 선반이에요. 핑크루비가 얼마나 많은지. 자, 여기도 핑크루비가 이렇게 있죠. 근데 이게 저하고 똑같이 이 키핑장에 입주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베란다에서 다 키웠대요. 베란다에서 핑크루비를 안쪽에서 걸이대가 아닌 곳에서 이렇게 키우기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핑크루비가 그렇게 성격이 순한 아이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핑크루비가 있죠. 자, 또 있습니다. 갑니다. 어지러우니까 제가 화면을 끊어서 갈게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도 화분 사이즈가 꽤 커요. 한 12, 3cm 되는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이게요, 햇빛이 부족한 베란다에서 뭐 요 정도 웃자란 거는 아주 애교죠. 웃자람도 거의 없어요. 무너져 내림도 없고 자구 하나 잃어본 적이 없대요. 거의 한 1년 동안 키우셨다는데 이렇게 두 개가 또 있죠. 자, 또 갑니다. 요거는 조금 색감이 이렇게 들어왔죠. 다져진 아이인데 요것도 아주 오래된 핑크루비고요. 요것도 색감이 아주 예쁘죠. 한여름인데 요 정도 키우려면 그래도 2, 3년은 베란다에 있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자, 또 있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이 이웃님은요, 지금 제가 그 콩분 선반으로 쓰는 이렇게 3단 미니 선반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사각 포트로 이렇게 했더라고요. 이게 베란다에서 그대로 사용하던 거를 옮겨 놓았다는데 이것도 괜찮지요? 뭐 화분값 안 들어가고 가성비 좋고 베란다에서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1년차 미만인 초보맘님들은 이것도 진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연습 삼아서 이렇게 키워본 다음에 내 스킬이 조금 늘으면 그때 가서 예쁜 화분에 하나씩 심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 옆으로 샜죠. 자, 여기도 핑크루비입니다. 자, 요것도 핑크루비죠. 핑크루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것도요. 요것도 핑크루비랍니다. 요 중에서 저에게 한 포트를 주신 것 같아요. 요것도 핑크루비죠. 근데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셨대요. 근데 여지껏 핑크루비는 자구 한번 잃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핑크루비가 까칠하고 좀 키우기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핑크루비가 쉬운 아이가 어디 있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참 묘한 게요. 내 집에서는 안 되는 다육이가 다른 집에서는 아주 잘 되고 또 다른 집에서는 영 안 되는 다육이가 내 집에서는 잘 된다는 말이 아주 실감이 나는 거 있죠. 아, 그리고 이분이요, 그 온슬로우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는 온슬로우 지금 딱 두 개인데요. 이것도 온슬로우죠. 그리고 이것도 온슬로우랍니다. 아, 아까 그 핑크루비 옆에 온슬로우 금도 있어요. 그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또 넘어갑니다. 자, 여기도 초록이지만 요것도 온슬로우랍니다. 이분도요, 지금 저처럼 선반을 두 개를 써요. 두 칸을 쓰는데 이렇게 같은 종류로 요것도 온슬로우죠. 요거는 아주 목대도 올라오고 수형도 요렇게 예쁜 어울리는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주었잖아요. 가을 되면 진짜 물 들어오면 환상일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기 온슬로우 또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것도 아니에요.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자구도 아주 뭐 목도리 두른 것처럼 엄청나게 둘렀지요. 자, 또 갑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온슬로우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물어보나 마나 온슬로우입니다. 이것도 사이즈 상당히 커요. 한 15cm 정도 된답니다. 아란타가 있네요. 제가 키우는 아란타하고 거의 비슷하게 아주 따글하게 너무 예쁘죠. 잠깐 이렇게 지나가다가 예쁜 모습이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온슬로우 찾아서 또 갑니다. 짜잔, 여기 보세요. 온슬로우 완전 대품이에요. 화분 사이즈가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고 자구 수가 세아릴 수 없이 엄청 많죠. 여기 아마도 한 몸은 아니고 합식일 것 같은데 따글하게 물이 들어왔어요. 아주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예요. 그리고 이게 베란다에서 키웠다고 하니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요, 1년차 다육마님의 실력이 이 정도랍니다. 여기도 온슬로가 또 있죠. 이만큼 있고요. 자, 여기 또 있어요. 이것도 이거 얼큰이 외두짜리인데 사이즈가 한 10cm는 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도 온슬로우입니다. 지금 제가요, 그냥 주인님 지금 멀리 어디 가셨어요. 그리고 저 혼자서 이렇게 아, 이거 온슬로우 같으다 하고 영상에 비슷하게 닮은 아이들만 담는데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것도 온슬로우 같아요. 아, 그런데 온슬로우 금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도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1년차 베란다에서 키웠다는데 사이즈나 숫자, 화분 숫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대품도 말도 못하게 많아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잠깐 보여드립니다. 지금 주인이 없어가지고, 자, 온슬로우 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반쪽에 제가 약간 그 길바 금하고 색감이 톤은 비슷한데요. 이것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것도 온슬로우 금이랍니다. 금 발현이 아주 또렷하게 잘 보이죠. 제가 요거 블루엘프 금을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본다 하고 했더니 언제 한번 영상에 담으세요 하고 말씀을 하셨는데 잠깐 담아 본답니다. 이렇게 핑크루비가 또 온슬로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 여기도 있죠. 이것도 핑크루비랍니다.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근데 얼굴도 작지 않아요. 저는 아주 조금이로 만들어서 베란다에서 아주 딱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핑크루비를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키운답니다. 제가 숫자를 다 쉬어보진 않았지만 10포트가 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온슬로우 같지요. 물이 고프긴 하지만 목대가 있으면서 요것도 온슬로우랍니다. 즉 온슬로우하고 핑크루비하고 두 개만 담았는데도 이렇게 영상 하나가 나올 정도로, 자, 이 정도로 핑크루비하고 온슬로우 숫자가 많답니다. 아, 여기 또 있죠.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처음에 찍었나요? 요렇게 핑크루비가 많아요. 짜잔, 또 찾았어요. <laughs> 제가 선반에서 한 바퀴 돌면서 또 찾았네요. 이렇게 쌍둥이 분에다가 하나는 온슬로우고 하나는 핑크루비죠. 와, 대박 아닙니까? 이 핑크루비하고 온슬로우 사랑이 대단하죠. 어디서 어떻게 구입해서 키우게 되었는지는 주인이 안 계셔서 제가 여쭤보지 못하지만 나중에 여쭤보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핑크루비를 너무 잘 키워요. 제가 요 이웃님처럼 핑크루비를 아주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아, 여기 또 있어요. 자, 보세요. 제가 요거 잠깐 찍는 사이에 여기 또 있습니다. 아, 요거는 아주 롱분에 있네요. 야, 제가요, 다육생활, 뭐 키핑생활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이 이웃님처럼 핑크루비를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 분은 제가 처음 봐요. 처음. 아, 요것도 목대 있고 그래도 이 여름에 색감까지 유지하는 이 핑크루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요, 또 돌아다니면 또 있을 것 같아요. 자, 잠깐 끊고서 한번 또 찾아볼게요. 신났습니다. 제가 찾았어요. 찾았어. 자, 이렇게 뒤로 돌아갑니다. 이분이 베란다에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웃자란 아이들도 있고 초록초록한데 화분 사이즈가 작지도 않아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도 온슬로우죠. 요거는 아마 각몸으로 이렇게 뿌리 내리려고 포트에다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돌아오면서 또 온슬로우가 발견이 돼서 또 담아 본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핑크루비가 여기 또 있네요. 와, 이것도 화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근데 세상에 핑크루비를 이렇게 잘 키우는 분 처음 봐요.
따끈하니 가을에 1년 차니까 묵어져서 뭐 빨갛게 들어온 건 아니지만 여름인 거 감안하시고요. 숫자가 지금 제가 영상에 담은 거 한번 세보셨나요? <laughs> 저 안 세봤어요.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크고 작고 크고 작고 핑크루비가 요렇게 많습니다. 검은 포트를 시작해서 이렇게 아주 멋진 화분에다 앉혀놓고 있는데요. 이 여름에도 하나도 가지 않고 자구 하나 소멸되지 않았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요. 또 하나는 1년 차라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요. 얘처럼 쉬운 아이가 어디 있냐라고 말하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답니다. 자, 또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제가 카메라를 끊고 가는 것보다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운 1년차 분위기를 한번 이렇게 느껴보시라고. 와, 이거 나나오금이 같아요. 정말 예쁘죠? 햇빛이 부족한 곳에서도 이렇게 아까 그 보여드렸던 온슬로우하고 핑크루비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또 있어요. 짜잔, 이거 보세요. <laughs> 이것도 핑크루비죠? 와, 이거 풀분인데요. 풀분이 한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도 나이 꽤나 좀 먹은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어쩌면 로제트가 다 비슷비슷하니 똑같죠? 초록초록하고 물반응 제대로 하고, 아, 요렇게 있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 저는 이렇게 핑크루비가 많은 분은 제가 처음 봅니다. 이 키핑 생활 하면은요 진짜 재밌어요. 오늘도 잠깐 와가지고 청소를 한바탕 했습니다. 분갈이 하잠도 아니고 해서 요건 아보카도 같아요. 자, 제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갈게요. 어지럽지 않게. 아니면 끊어서 가겠습니다. 주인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제대로 소개를 못 시켜 드렸지만 가을에 요 베란다에서 와가지고요, 거의 다 이렇게 분위기를 보면 초록초록한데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제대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제자리 잠깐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카메라만 들고 띠까띠까 놀았다 하고 또 말씀하실까봐 오늘 요거 봤어요. 요거요, 키핑장 제 선반 이 반대쪽이에요. 반대쪽 통로인데 제가 이 화분을 저 밑에 바닥에 그 내려놓은 화분하고 질비하게 저렇게 지저분하게 저렇게 놨잖아요. 근데 요것도 그 저쪽 반대쪽에 이웃님 선반을 한번 구경을 갔다가 요걸 배웠답니다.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이 선반 공간이 이렇게 쭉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다가 화분 정리를 싹 깨끗하게 해놓으니까 아주 보기가 좋고 찾기가 쉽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자, 따라쟁이입니다. 저도 오늘 하나 따라쟁이를 했어요. 밑에 찾기도 힘들고 잘 안 쓰고 또 이웃님들이 주시고 또 그렇게 저렇게 했던 그런 화분들이 아주 너저분하게 제 그 분갈이 선반 밑에 있잖아요. 손이 자주 안 가는 화분들을 여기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니까 아, 십상 좋아요. 너무 깨끗하고 찾기도 쉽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웃님들한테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면서 초보의 키핑 생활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짱이맘 텐션이 <laughs> 많이 올라갔죠. 일 안 하고 놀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잠깐 지금 1시간 무렵, 1시간 반 무렵 그렇게 됐는데요. 분갈이는 하나도 안 하고 장판 깔고 화분 정리하고 또 이웃님 거 조금 구경하고 그렇게 하고 지냈답니다. 자, 오늘 짱이맘 키핑장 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